네, 안녕하세요. 일하면서 여행하는 집시가드너 더숲입니다. 오늘 영상은 용인의 수오재라는 정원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스케치 초안이고요. 이곳에는 큰 법면에 폭포와 미니풀을 만들었고요. 토굴저장고, 소공연장, 그리고 텃밭과 키친가든을 만들었습니다. 작업이 진행되는 과정이고요. 이웃과의 경계에는 차폐와 힐링의 목적으로 편백숲을 조성하였습니다. 자, 가든으로 들어가는 게이트입니다. 대문 밖이고요. 대문 밖에는 안전을 위해서 수로가 있습니다. 그 수로를 침목으로 복개를 하였습니다. 자, 수년이 지난 바깥 정원들의 모습입니다. 빈티지한 대문입니다. 그 옆에는 외부 주차장이 있습니다. 대문을 들어서면은 현관이 있고요. 현관 계단 옆으로 이렇게 그늘 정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그늘 정원의 벽을 타고 오르는 담쟁이도 보이시고요. 정화조 위에 crevice 가든이 조성됩니다. 자, 다시 게이트 가든이고요. 아이들이 우리를 맞이하는군요. 게이트 저 안쪽에는 가든을 가리는 차폐 장미 trellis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좌측에는 장작을 쌓을 수 있게 trellis를 응용한 시렁이 있고요. 이 아이들은 드론을 처음 보았는가 봅니다.
자, 이 건물 이 층에는 넓고 긴 테라스 데크와 폭포와 연못, 숲속에 정자가 있고요. 작은 공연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키친 가든이 있고요. 가족들이 즐기는 헬스하우스가 있습니다. 이곳은 게이트 가든을 통과하면은 가든을 가리는 차폐형 rose trellis입니다. 주변 모습입니다. 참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이 중앙쯤 변두리에는 가든 게이트가 있고요. 그 주변으로 키친 가든과 텃밭과 헬스하우스가 있습니다. 파이어 피트입니다. 그 옆으로 작은 폭포가 있고요. 폭포 아래에는 선녀탕이 있습니다. 그 아래는 미니 풀입니다. 잔디마당이고요. 주변 모습입니다. 목근에도 보이네요. 텃밭도 보이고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져 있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앞에 차폐 트렐리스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다시 소로 흐른 물이 그 앞에 심어진 돌미나리깡을 통해서 이 연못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지금 푸릇푸릇 보이는 저 부분이 돌미나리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수오재의 모습입니다. 자, 이 층에서 내려다본 편백숲 속의 피톤치드의 테이블입니다. 자, 여기는 이 층 테라스의 모습이고요. 이곳에는 사색과 업무와 휴식의 공간입니다. 매일 하루의 쉼을 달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 멋진 곳에서 전통 프랑스 바게트를 연구하시는 사모님이 직접 구워주신 아주 오묘한 맛의 바게트를 맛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문에서 바라보는 차폐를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차폐 트렐리스입니다. 아, 이곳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의 변신은 아주 놀라울 만큼 엔돌핀의 생성하는 그런 가든입니다. 이 댁의 사모님은 텃밭도 잘 가꾸십니다. 그 가꾼 재료로 바게트도 만들고 효소도 만들고 참으로 부지런하신 분입니다. 이곳은 작은 숲에 둘러싸인 소공연장입니다. 이 공연장 끝으로 상층부에 작은 계단이 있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 이어지는 공간이 작은 정자가 있습니다. 이 정자의 이름은 탁영정입니다. 씻을 탁, 갓, 끈, 영, 정자정. 옛날 선비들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갓끈을 씻어서 마음을 여몄다는 그런 정자의 뜻으로 탁영정이라 감히 이름 붙여 봅니다. 다시 탁영정에서 소공연장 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이곳은 꽃들만의 정원이 아닌 다양한 문화가 깃들어 있는 정원입니다. 작지만 들어오는 공간을 살짝 이쁘게 막아서는 장미 트렐리스. 자, 이곳은 체력 단련을 위한 헬스 패밀리 하우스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키친 가든과 파이어 피트, 연못, 헬스 하우스. 이곳은 포도무릎 파골라입니다. 그 아래는 청수 탱크가 있습니다. 자, 체력 단련을 위한 헬스 하우스 내부입니다. 이곳에서 사는 패밀리는 세월을 뒤로 삽니다. 예쁜 소공연장의 봄의 모습입니다.
자, 헬스하우스 옆을 지나면은 그늘지면서 언덕을 오르는 계단이 또 있습니다. 이곳 옆에 작은 창고도 있습니다. 이곳에는 다 반음지이기 때문에 식생이 반음지 식생 플랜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자, 이게 홍예교를 지나면은 앞에 보이는 작은 쪽문이 산행을 위한 등산로 문입니다. 이렇게 산자락에 또 작은 텃밭도 일구어 놨네요. 자, 산에서 내려오는 물들을 어, 이 가든으로 넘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큰 수로를 지나서 이곳에다 칸나도 심었네요. 어느 공간 어디서 보든 다 예쁜 뷰가 나타납니다. 이 게이트를 중심으로 주변의 모습입니다. 자, 이곳에 또 무엇이 숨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토굴 저장고입니다. 이곳에는 사모님이 즐겨하시는 효소랑 다양한 음식 재료들이 숨어있는 보고입니다. 게이트 주변으로의 모습입니다. 야외 키친가든 주변의 모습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수오재의 모습입니다.
어디까지가 정원이고 어디부터가 산인지 모호합니다. 여러 장르의 쉼터가 산속 구석구석 숨어 있습니다. 편백숲의 모습이고요. 넓은 잔디마당입니다. 탁영정에서 바라본 수오재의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수, 수호재의 수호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